今からどこ行く？
今からソウル
うん。
어디지?
혜화요.
혜화요? 혜화요? 뮤지컬 보러 갈게요.
これもするの。
いや、
あ、これ知らんの？
知ってるけど、
やってみて。さきさん。 지금부터 5분 남았다.
기대돼.
4시 50분. 5시에 연극 시작합니다. 뮤지컬 기대되네?
기대돼.
앞으로 가서 왼쪽. 오늘 무슨 내용인지 알아? 뮤지컬? 何の内容なのか知ってる？
뱀파이어.
ヴァンパイアなの？見た？
뱀파이어. 잘 모르는데. 早く行ってチケットあれせんと。
あ、ここで右。
お
ちょっと早く行かんと。ちょっと早めに行こうか。
早めに早めにっていうかもう、右
右、右。
前車ここの辺に止めたね。
うん。
あそこに。
うん。でも時間あるから大丈夫だよ。
え、時間ないよ。だって5時でしょ。9
そう。まだ9分だ。
分しかないよ。
もともと遅刻する予定だったから。
あった。
あった？どこ？
水泳アート。
あ、ヴァンパイアじゃん、ヴァンパイア。
これ。だから言ったじゃん。
チケットもらわないと。
안녕하세요.
うん。 오가사와라 사키랑 안진용이요. 네. 네, 잠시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응. 여기 밑에다 내려가지. 조심히, 조심히 내려가. 응. 가자.
안녕하세요. 저희 중간에 퇴장하시면 제 입장 어려우세요?
A few moments later.
뮤지컬 どうだった？
感動した。
感動した？
どうか、どうか。
<laughs>
<laughs> 見に来てください。めっちゃ面白かったよね。
うん。
感動したよね。最後感動しなかった？
最後 <laughs>
<laughs>
見て見て、挨拶だけ。너무 잘 봤어요. 너무 잘 봤어. 近く
助けて、助けて、助けて、助けて、立って、立って、立って、立って、立って。
近くて、挨拶、挨拶。너무 잘 봤어요.
だって今お話ししてるじゃん。助けて、助けて。
あ、もしかしてイケメンの学生さん待ってる？
あー、違
<laughs> イケメンの学生さん待ってるの？
う。もっと無理、もっと無理。
<laughs>
だっておしゃべりしてるのに邪魔したらダメやん。おしゃべりしてるのに邪魔したらダメやん。ねえ、助けて。動画撮らんで。もう。
きっときっと、きっと、きっと、はい。
あ、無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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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助けて助けて助けて。
그치, 그치.
無理、直視できない、直視できない、助けて。
아, 見て見て見て。
だって
인사, 인사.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일본에서 왔어요。
예. 아, 예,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찍고 있는 거야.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
<laughs>
ちょうど。でもファンが多いから、ファンが多いから。
아, はい。
ファンが多いんだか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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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있어. 앉아.
일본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징그럽대.
<laughs>
잘 지냈어요? 진짜 다행이다. 얼마나 걸렸어요? 진짜?
예.
아니 아니야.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진짜요? 진짜 다행이다.
예. 노래를 왜 이리 잘 부르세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요?
예.
원래는 뮤지컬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연극을 위주로 좀 하다가 네, 그러다가 이렇게 된 거라서 저 팬분 계셔가지고 인사하고
예. 어. 아, 예. 인사, 인사. 예.
かっこいいね、ファンがいるからって。
<laughs>
後ろ後ろ後ろ後ろ。
친구가 ファンモードになるとダメ。 <laughs> 친구って言ってるのに、ファンモードになったらダメよ。
そうだよ、邪魔。なんかもうドキドキして。
우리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가자.
안녕.
우리 짱하자, 짱.
짠.
짱. 수고했어.
고마워요.
음.
짠.
짱, 고마워.
<laughs> 어디로 가보고 싶어요? 어디로 가보고 싶어? 여기는
깜짝이야, 네.
여기 가자.
여기 뭔가 조금 힙하다.
아,
힙하다는 거 뭔지 알아?
응.
뭔데?
뭔가 요즘에,
어. 맞아. 요즘스러운 느낌.
어.
그럼 MZ스럽다라는 건 뭔지 알아?
음.
그것도 요즘스럽다라는 거야.
아, 그래?
왜냐면 우리나라에는 그 세대를 나눠.
어. 응.
X세대, Y세대 이렇게. 근데 요즘 애들을 MZ세대라고 하거든?
아, 오, 그래?
그래서 MZ스럽다 이런 말 많이 해.
아, MZ스럽다. MZ스럽다.
<laughs> 습득력 스펀지 같은데? 장난 아니야. 들어가시죠.
응. 가자.
감사합니다. 자리가 있나? 와, 신기하다. 어? 뭐지? 사람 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람 없지? 헉! 문을 열고 부스로 들어가라는데?
어디에?
헉, 이게 뭐야? 결제 후 옆에 있는 빨간색 문을 열고 부스에 입장하여 역동적인 포즈와 다채로운 표정으로 나를 담아보세요.
응. 에?
근데 나도 여기 처음 와.
오, 그래?
어.
가자.
들어가세요. 와.
와, 오, 신기하다.
어? 촬영되고 있어. 어차피 우리는 안 보이겠지? 일단 이거. 그리고 우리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완전 웃겨.
어때?
오, 좋아. 어쩌네.
아니 나
かわいい、かわいい。
아 진짜 이게 우리가 처음이니까
우리 좀 아줌마.
당황해가지고 아줌마. 여기 뭐야?
오, かわいい、かわいい。
처음 온 것처럼. 프레임 디자인 하트.
응.
하트 들어가는 게 예쁜 것 같아.
음.
그지?
응. 오, 영상도 있네.
오.
오. 우리 귀엽네.
그러니까 <laughs> 내가 너를 막 움직여. 그러다 이제 나 나간다. 나 나가려다가.
아, 너무 웃겨. 나가려고 한 게 너무 웃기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인생 네컷.
음.
너무 좋아.
와.
가자.
최고야.
사진을 여기다가 이렇게 꾸밀 수 있습니다.
응.
이런 거 스티커. 이거 다 스티커. 여기 뒤에다 꾸며도, 여기다 이렇게 꾸며도 되나 봐.
오.
원하는 방식으로 너가 한번 꾸며봐.
응. 왜? 와. 와, 이것도. 귀엽네. 아, 그래도 X.
귀엽네.
응. 나 이거. 어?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Look up.
우와.
여기다가 붙일 건지 거기다 붙일 건지. 여기 위에다?
스티커 한 장만?
아니, 상관없어.
아, 그래?
몇 장 하든 상관없어.
와, 그러면 나 다 가져갈래. 아, 좋은 추억이야.
진짜? 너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내 기분이 더 좋다.
진짜 고마워.
내가 더 고맙지.
아니, 아니, 내가 진짜 감사하지.
여기 먼 곳까지 너가 와주고. 아니, 내가 더 감사해.
응.
<laughs>
진짜 다음에도 봐.
다음에 내가 세종 가면, 그리고 우리 진짜 7월 달에 같이 생일 파티 하자, 후쿠오카에서.
어. <laughs> 꼭 가져가야지.
근데 난 진짜 후쿠오카 진짜 많이 갔거든. 근데 너가 후쿠오카 출신이라는 게 너무 놀라워.
오, 우리 진짜 운명.
운명이야. 아, 뭐야. 부끄럽게.
그리고 나 진짜 한슬이 팬이거든?
어, 어, 어.
팬?
나도 너 팬할래. <laughs> 나도 사키 팬이, 저는 안사키 팬입니다.
첫 번째 팬잖아?
어. 여러분 앞에 계신 이분은 안사키예요. 집에 가서 너가 알아서 꾸며봐.
You got me crying too.
안녕.
A fallen piece of you, the one that I admired. Now there's no desire. You got me out into another side of you. I thought if it were true, then you.